아, 뭐 그까짓 거 벗죠 뭐.
아, 근데 나도 놀랐어요.
<laughs> 그래서 내가 어, 얼마나 어, 어, 얼마나 웃겼는지.
그런 성격이 아닌데 걔가 외국에 살다, 외국에 한 십 년 살다가 온 애라 어, 이런 생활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천일할 때도 같이 해주셨잖아요, 선생님이.
음,
그러고 나서 선물 너무 많이 받았어요, 그 집에서.
음, 다행이지.
다음날 바로, 다음날 바로 보고 맨날 뭐, 맨날 몇 년을 술만, 술만 먹고 살던 삼촌도 우리 일하는 날 다 술을 안 먹고 다 일주일 술을 안 먹었어요.
피부가 되게 좋아졌더라고.
아니, 진짜 좋아요. 예. 그리고 저는 그분들 직위를 받, 이렇게 일한다고 쌀을 올려 직위를 받았는데 몸이 너무 찬 거예요. 찬 정도가 아니라 냉골이 얼음이 얼음.
발이 시렵더라니까. 응.
그래서 내가 도대체 왜 아, 아빠 같은데 아버님이에요? 아버님, 아, 아버님 아니지. 할아버지, 친할아버지. 네, 친할아버지 왜 이렇게 춥다 했더니 할아버지가 그 남자는 해녀? 물질을 하셨더라고. 해녀? 그래, 그, 그 집안이 전부 다 해녀 집안이에요. 그 전라도에 있는 바닷가 해녀집, 해녀 하면서 먹고 사셨더라고요. 그거를 제가 몰랐는데 물어봤어요. 이렇게 몸이 차고 이분이 좀 억울하게 돌아가신 건 같다. 억울한, 억울한 게 아니고 좀 이렇게 자살로 돌아갔다고 얘기를 듣는 것 같다. 근데 이분 자살이 아니라 뭔가 정신이 없게 자살을 몰아간 것 같다. 정신이 없어서 희미하면서 물, 물에 빠지면서 죽은 거예요.
다 그랬잖아.
그래서 그러면서 고모가 외국에 계신 고모랑 통화를 했어요. 그 아들하고 고모랑. 그러니까 고모가 그러더래요. 자살로 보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래요.
찾지도 못했잖아.
아, 통화를 한 게 아니고 외국에 갔을 때 그 얘기를 들었대요. 잠깐 들었대요. 통화를 한 게 아니구나. 예. 그래갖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자살로 보고 있다고.
그러니까 우리는 산 사람은 모르더라도 우리는 벌써 몸으로 다 지기를 받았잖아. 내 사람 들어갔을 때.
그 지기를 우리가 받고, 우리가 뭐 내가 올렸으니까 지기를 받고 들어가죠. 근데 나는, 나는 그쪽 집안이 그렇게 센지 몰랐어요.
나는 발부터 차갑던데.
너무 놀랐어요. 제가 그 전에 일하신 분은 그 새아빠랑 엄마랑 일을 했잖아요. 근데 새아빠 집도 만만치 않았잖아요, 그때.
근데 박씨들이 더 세.
음. 근데 너무 놀랐어요. 근데 그쪽은 산을 팔면서 가족들이 죽어나가면서 이렇게 사업도 망하고, 음, 그렇게 하는데 이 집은 그냥 신가물이 같아요.
혼자 남았잖아 그때.
우리가 말하는 신가물이. 제가 한 지 얼마나 안 돼서 얼마 안 됐잖아요. 제가 일...
근데 그 사, 사신 분이 어, 내가 그때 일을 할 때 볼 때 어, 그 사람이 가장 가물이 세고 내가 알기로는 범띠 같았었어.
누가요?
그 지금 사신 분이. 혼자 살아 계신 분이.
사신 분?
그 남자분이.
아빠? 아빠?
예.
아빠가? 예.
예. 근데 이렇게 봤을 때 내가 호상을 봤어. 그 사람을.
내가 법문을 치고 들어갈 때 그 사람의 얼굴이 호상으로 눈이 불이 반짝반짝 보이더라고. 그래서 아, 이 사람 만만치 않은 사람은 혼자 살아났구나. 나머지 부분을 다 죽였네. 그래서 굉장히 그날 마지막 나간 날 곤혹 치고 나갈 때까지도 내 몸에서 있지 나를 갖다가 무겁게 만들더라고. 근데 난 내가 그래 다행히도 어찌 됐든 간에 하나하나 사업문도 열렸고 우리가 이번에도 사업문을 열고자고, 응? 아들도 마찬가지고 엄마 역시도 덜 풀린 사업문을 열자고 우리가 지금 이번에 일한 거잖아. 박씨팀 같이. 그래서 나는 이번에 잘 될 거라 생각을 해.
아, 네. 초도 완전 좋았어.
응.
다음날.